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박태훈입니다. 자, 오늘도 웹캐시를 바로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우리 웹캐시가 이렇게 두 번의 쌍고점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분위기가 나쁘지 않습니다. 이재명 관련주, 이제 이재명으로서 엮이게 되면은 오늘 뭐가 날라갔죠? 유진 로봇이 날라갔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간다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단순 인맥주가 아니라 정책주 그리고 이재명 확실하잖아요. 그러면은 웹캐시 이대로 끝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투자 경고 종목 지정됐을 때 제가 말씀드렸던 게 여러분들 이런 거 무조건 최근에 이제 조만간 기회가 한번 옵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때 말씀드렸던 영상이 바로 이거고요. 이 영상이 언제냐면은 여기 4월 9일 때, 그죠? 4월 9일 때부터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12분 38초쯤에 보실게요. 잠깐만. 그럼 그 저점을 잡아놓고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은 잡아야지만 추가적으로 이후에 대응이 가능하다는 소리예요. 기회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그 저점을 잡아놓고 자, 이제 무슨 말을 하냐면은 투자 경고 종목 지정되어 있을 때가 기회다라는 거고요. 우리는 그때 저점이 나올 거니까 뭐 한다? 잡자. 그죠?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도 뭐 하자? 매수를 잡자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 여러분들이 예상하시는 것보다 너무 큰 하락이 나왔다라는 건 저도 알고 있어요. 근데 그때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린 게 이 종목은요, 애진작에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가 많지가 않고, 그리고 기존에 지금 이번에 상승 나오기 전에는 거래량이 그냥 죽어있던 종목이에요. 보이시죠? 5,000주. 그러면은 지금 이 종목은 세력들이 올리고 싶으면 올리고 떨어뜨리고 싶으면 떨어뜨리고 또 이렇게나 큰 하락을 보여준 다음에도 올리고 싶으면 뭐요? 바로 이틀 만에 올려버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런 구간에서 우리는 당황을 하지 마시고 그냥 시나리오대로 들어왔죠. 저점 잡혔죠. 그러면은 그때 매수를 잡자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5월 2일 날 11,000원 구간이죠. 5월 2일 11,000원, 5월 2일은 여기고요. 그죠? 그럼 11,000원 구간 잡고 뭐 한 거예요? 갔죠. 그러면은 그 이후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 가족 여러분들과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세력의 매도 지표가 떴어요. 그럼 뭐야 이거? 50% 매도입니다. 매도.
일단은 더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죠? 더 갈 수 있지만 그래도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50% 일단 매도를 하자. 그러면은 매수를 여기서 잡았고 우리는 매도를 두 차례 한 다음에 하락은 면했고요. 다시 한 번 더 잡았고 5월 2일 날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50% 매도. 그러면은 벌써 한 차례 두 차례 수익을 받고 그리고 한 번 더 수익을 봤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이 대응이 그렇게 많이 좀 중요한 거고, 이 수급과 차트 분석 그리고 현재 시장에 대한 흐름 그리고 그 인물에 대한 내용들, 정치 테마주는 아무래도 그렇겠죠. 그런 것과 그런 내용이 정말 좀 많이 중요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그래서 많이 좀 중요하니까 시장에 대한 내용을 많이 얘기 드리면서 이런 소통방에다가 그런 내용들 좀 많이 공유를 하고 그리고 설명해 드리고, 그죠? 영상도 찍고 함께 하고 있는데, 사실은 저도 알고 있어요. 우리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좀 보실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좀 읽어보실 시간이 없으니까 제가 좀 강조를 드리는 거는 이런 거 놓치지 말고 그냥 타점만 놓치지 말자. 다른 건 괜찮으니까 내용 보시는 거 어려운 거 알아요. 타점만 놓치지 말자라는 거죠. 그런 거를 다 공유하는 내용을 다 알고 굉장히 신중하게 잡는 타점들이니까 이런 것만 놓치지 말고 잡으셔가지고 제가 원하는 게 그거죠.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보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자랑을 한 번씩 해주시고, 그 다음에 지속적인 제 영상에 대해서 좋아요 그리고 시청을 해달라는 겁니다. 결국은 채널 성장이죠. 그리고 수익을 보셔야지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자랑을 해주시고 저도 이렇게 인증할 거리들이 많아지고요. 여러분들이 아, 얘 진짜 얘 뭐 가짜가 아니구나, 얘 말만 하는 애가 아니구나, 이런 걸 제가 인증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잡으셔가지고 수익을 많이 보셨으면 좋겠다. 그래야지 선순환으로 좋은 기분으로 제 영상 좋아요와 시청을 눌러주시죠. 그래서 일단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 4010-3663번으로 저한테 T라고, 뭐 이게 기억이 잘 안 나시는 분들은 뭐 소통 혹은 입장, 이런 식으로 저한테 문자로서 남겨주시면은 제가 소통방의 입장을 도와드리거나 다른 방법을 통해서 수익 볼 수 있게 함께 내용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료도 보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따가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지만 이 지표 좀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제 가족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이거 꼭 가져가셔가지고 이거 떴을 때 뭐죠 우리? 매수 안 하는 거, 그죠? 매도 일단은 하는 거.
그러니까 이거 떴을 때만 매수를 안 해도 물릴 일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좀 가져가시는 걸 좀 권장드리고 있어요. 매 영상마다 제 거를 뭐 보시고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이거 떴는지 안 떴는지 뭐 이렇게 좀 궁금하고 불편하니까 전 꼭 가져가시라, 네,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영상에서 전부 공개하진 않고요. 역시 우리 구독자, 가족 여러분들만 알려드리는 중에 있으니까 지표라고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세팅법 PDF 파일로 정리를 해놨어요. 그걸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그거 꼭 가져가시길 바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웹캐시 보시게 되면은 얘로도 수익을 좀 많이 받지만 앞으로도 충분히 볼 수 있다. 그죠? 6월 3일입니다. 오늘은 5월 13일이고요. 그죠? 그러면 아직도 기대감, 이재명에 대한 기대감은 아직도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정에 맞춰서 호재들 조금만 있으면은 바로 날아가요. 그리고 지역화폐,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 이제 조만간 또 이제 일정이 그러면은 그에 따라서 얘네들은 여기서 이렇게 이번에 올라왔었던 것처럼, 그리고 기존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주봉과 월봉을 보시게 되면은 기존에 나왔던 거래량 대비 어마무시한 돈이 들어왔어요. 이걸로 끝입니다. 이걸로 끝. 자, 어마무시한 돈이 들어왔어. 그러면은 돈이 들어오고 나서 한번 상승이 있었지만 하락, 뭐예요? 가격에 대한 관리가 있고 그 다음에 올라갔어요. 이게 어떤 흐름이냐면은 이렇게 매물대 소화를 한 차례 해준 다음에 돈이 들어오면서 매물대 소화를 해주면은 그 다음으로 다시 상승할 때는, 눌렸다가 다시 올라갈 때는 매물대가 매도세가 소화가 됐기 때문에 다시 올라가는 것은 굉장히 수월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자, 그럼 지금도 그냥 그런 단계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갔다가 매도세, 매물대 굉장히 많이 소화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돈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이평선은 지속적으로 기울기가 상방을 노리고 있고요. 자, 그럼 분위기가 나쁜 건 아니다. 심지어 주봉상으로, 그죠? 그럼 일봉상으로는 뻔하다라는 겁니다. 일봉상으로는 얘네가 이 꼬리를 채울 확률은 매우 높고요. 이제 여기서 한 차례 눌리고 있지만 이건 뭐예요? 이평선과의 캔들의 이격도가 너무나도 벌어져 있었기 때문에 당연한 조정이다. 이전 매물대가 있으니까 당연한 조정이다. 이제 그러면은 20일, 11선 올라가고요. 61선, 나머지 121선들도 기울기가 올라가면서 만나고 가격 안정화 시킨 다음에 일정에 맞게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가게 되면은 여기는 쉽게 가요. 쉽게.
그러면은 그 다음 구간은 어디겠냐라는 것이 제일 중요한 거고, 그 다음 구간은 우리가 충분히 바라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웹캐시는 아무래도 역대급으로 돈이 들어온, 수급이 들어온 2번을 노리지 않으면은, 이번 대응을 노리지 않으면은 저는 뭐 다음 기회, 뭐 물려 계신 분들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다음 기회가 좀 있을까? 예, 2번을 놓치게 되면은 좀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번 뭐 웹캐시뿐만 아니라 우리가 다른 종목으로도 돈을 좀 많이 벌고 하루에 3%에서 5% 이런 거는 뭐 이제 쉽게 보고 있으니까 많이 좀 보시고 수익 보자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 많이 보셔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자랑, 좋아요, 구독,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뭐 돈을 받는다 오해를 하시는 분들 계실 수가 있는데 전혀 그런 거 생각 없고요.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있으니까 이 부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제가 직접 만든 매수와 매도 지표인데 보이시는 것처럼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아까 12월 27일 날 우리가 타점을 잡은 부분도 있긴 하지만 그건 다른 형태의 방법으로 타점을 잡은 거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매수, 매집 지표가 3개에서 4개 이상 뜨고 큰 상승이 날아가요. 매도 지표가 뜹니다. 매도를 하고요. 그죠? 그러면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겠지만 하락이 나오는 경우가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아시는 종목들 제가 아무거나 눌러볼 거예요. 자, HLB 눌러볼게요. 여기서 매수 매도 지표가 매수 매집 지표가 떴고 이 구간에서 파이널 리뷰였죠. 매도 지표가 떴습니다. 저와 소통하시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은 당연히 이 지표가 뜨면 약속한 게 있죠. 이 지표, 매도 지표가 뜨면은 50% 매도를 하고 보자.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50 남겨놓자. 하지만 매도는 무조건 하고 보자라는 거예요. 왜? 하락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으니까. 요대로만 진행해도 우리가 물리는 일은 없어요. 절대로. 물리는 일은 이 지표가 떴는데 매수를 하니까 물리는 거고요. 매도를 안 하니까 물리는 거고요. 그죠? 요대로만 진행하면은 물리는 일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HLB 말고도 다른 종목에 대해서도 설명을 다 드리고 보여드리긴 할 건데, 일단 첫 번째, 매수 들어가는 건 쉬워요. 그죠? 하지만 매도를 안 하면은 이거는 좀 안 좋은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매도 지표에 대한 강조를 많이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이 지표 제가 어떻게 설정하는지 전부 알려드릴 건데 가져가신 분들 매도 지표가 떴다. 일단은 무조건 50% 매도를 하시고 시장을 바라보시다가 추가 대응 들어가시는 게 맞고요. 매수 지표가 떴어. 무조건 매수를 하냐? 아니죠. 그때 상황과 종목과 거래량과 모든 것을 좀 참고를 하는데 요런 타점이 떴어. 그러면은 좋은 구간이구나. 뭐 이상한 종목인데 요게 떴어. 그건 아니다. 제가 이 기준에 대해서도 추가적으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우리 소통하는 유일한 방법인 여기 보이시는 번호 있죠? 010-4010-3663번 여기에다가 저한테 지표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저 지표에 대한 수식을 먼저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그 수식을 복사하셔가지고 여기 요렇게 생긴 게 있어요. 요거를 누르신 다음에 바로 창이 뜨죠. 신호 검색 누르시고 새로 만들기, 검색식 명은 이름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짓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보내드린 수식 붙여넣기를 여기다가 해주신 다음에 지표 변수 아무거나 이제 이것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저장 누르시면은 바로 저처럼 바로 설정을 할 수 있어요. 옆에다가 저는 세력의 매도 지표, 매집 지표 이렇게 했으니까 더블 클릭하시면은 바로 사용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 기억에 남을 수 있는 종목을 하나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도 다들 너무나도 잘 아시는 종목이죠. 카카오입니다. 매수와 매집 지표 엄청나게 많이 떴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상승을 했어요. 매도 지표도 엄청나게 많이 떴습니다. 제가 이 종목을 보여드리면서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은, 자, 여러분들 아까도 강조를 드렸죠. 매수 지표가 떴을 때 매수를 해서 모아가면서 기다리는 건 어렵지가 않아요. 단타도 가능합니다. 종목에 따라서. 그런데 이거 떴을 때 이때 이 종목 뭐였죠? 카카오? 국민주였습니다. 월급 받으면은 적금 대신에 얘를 사는 게 여러분들 다 국룰이었어요. 삼성전자랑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이때 똑같이 여러분들 제발 매도합시다. 제발 매도합시다. 그래서 50 매도합시다를 제가 목이 터져라. 제발 제발 매도합시다 말씀을 드렸죠. 하지만 더 올라가잖아요. 욕을 조금 먹었어요. 하지만 저는 계속 그래도 매수는 금지다. 하지 마셔라.
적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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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매수, 매수. 그죠? 들어갔죠? 그러고 나서 떨어지는 거야. 다시 올라갑니다. 보세요. 다시 올라가잖아. 재벌 매도합시다. 그리고 어떻게 했죠, 여러분들? 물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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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타기 끝났어요. 얘가 언제 돌아올지 모르겠어요. 저는 2025년이고요. 2021년도입니다. 여기가. 여러분들 저한테 지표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가져갈 수가 있는데 어떻게 이걸 활용하냐에 따라서 결과는 천지 차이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예, 매도 지표가 떴다. 50%만 매도하자. 그리고 이거 떴을 때 매수만 안 해도 물리는 일은 없다. 강조를 드립니다. 그래서 이 자꾸 내가 고점에 매수를 하고 고점에 매도를 못해. 예, 나는 좀 제대로 된 판단이 이런 거 딱 누가 확실하게 정답을 알려줄 때 잘 되고 누가 정답이라고 딱 알려줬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러신 분들은 아까 보여드렸던 여기 010-4010-3663번으로 지표 두 글자만 남기시면은 제가 그 고민을 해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 가져가시면 돼요.